안녕하세요. 오늘은 4년제 대학교 무시험 편입을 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 영진전문대 경영회계서비스 계열은 총 4개 대학과 무시험 편입을 맺고 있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영남대학교입니다. 영남대학교 경영대학 경영학과 및 회계세무학과로 무시험 편입이 가능합니다. 영남대학교의 경우 1학년 1학기 때 별도의 공지가 있으면 그 공지한 날에 여러분들이 편입을 한다고 신청을 해야지만이 여러분이 무시험 편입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. 영남대학교 빼고 나머지 3개 대학이 동국대 경주 캠퍼스, 홍익대 세종 캠퍼스, 그리고 대구대학교가 있는데요. 그 나머지 3개 대학은 별도의 신청 없이도 무시험 편입이 가능하지만 영남대학교의 경우는 꼭 1학년 1학기 때 여러분이 신청을 따로 하셔야지만이 영남대로 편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동국대 경주 캠퍼스입니다. 동국대 경주 캠퍼스는 무시험 편입이 가능하고요. 편입 후에 서울 캠퍼스로 학점 교류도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 3학년 1학기 때 동국대 경주 캠퍼스로 편입을 한 후에 3학년 2학기, 4학년 1학기 총 2개 학기 총 1년을 서울 캠퍼스로 본인이 희망하면 학점 교류를 해서 서울 캠퍼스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. 또한 경주 캠퍼스 졸업 후에 복수학위 전공 제도를 신청하면 추후에 서울 캠퍼스 학위가 하나 더 생기는 복수 전공 제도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홍익대학교 세종 캠퍼스입니다. 홍익대 세종 캠퍼스 상경학부에 무시험 편입이 가능하고요. 마찬가지로 여기는 2학년 2학기 때 연계교육과정 신청을 받을 때 신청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대구대학교 회계세무학부 무시험 편입입니다. 대구대학교의 경우도 별도의 신청 없이 2학년 2학기 때 대구대학교 편입 신청이 오면 그때 무시험 편입을 신청하시면 됩니다. 이처럼 우리 영진전문대 경영회계서비스 계열은 총 4개의 대학과 편입을 체결하였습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들 중에서 취업 외에 편입을 혹시나 희망하는 친구들은 위 4개의 대학을 염두에 두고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